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찬양과 예배드릴 수 있는 모든 여건과 환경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두의 삶에 넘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또한 약속의 말씀을 마음을 활짝 열어 받습니다. 이 시간 이곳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과 임재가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예배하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며 이해하시고 회복시키시기를 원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자유케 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지 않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며 이 길가의 교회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하시고 올해 길가에 교회에 주신 말씀 이사야 오십사 장 이 절에서 삼 절 이 말씀을 이루실 주님을 찬양하며 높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말씀은 살아있고 능력이 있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루며 하나님이 맡겨준 임무를 그대로 수행하게 하심을 믿습니다. 특히 길가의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의 자녀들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이들이 믿음의 세대로 일어나게 하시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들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길가의 공동체 안에 질병으로, 관계의 힘듦으로, 재정으로, 제 자녀들의 문제로 고통 중에 있는 분들의 그 모든 난관이 파쇄되게 하시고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천이십 년 길가의 공동체를 섬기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가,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오래전 이 땅과 민족을 향한 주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순교의 피를 흘리신 선교사님들의 헌신을 기억하셔서 이 나라 이 민족이 다시 일어나 복음의 빛을 열방 가운데로 드러낼 수 있는 복음의 통로가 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위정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시고 정치, 경제, 문화, 가정, 교육, 예술, 종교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시고 모든 분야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믿음으로 세계 곳곳에서 주님, 주님을 주님의 마음으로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삶으로 하나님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더욱 친밀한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이인호 목사님의 삶에 하나님의 사랑을 강같이 불같이 충만하게 부어주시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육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월 십삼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우간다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말씀을 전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의 강건적인 사랑과 능력이 그곳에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코람데오 찬양팀으로 인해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예배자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릴 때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임하실 것을 신뢰하며 감사드립니다. 성찬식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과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송과 경배를 받으시기 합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우리 주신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아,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여 싸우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리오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이 평탄한 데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여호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우리 교회가 이제 시작된 지로 송구영신 예배 열다섯 번 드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천오 년 십이월 중순에 교회 개척하고 바로 이제 한 며칠 후에 송구영신 예배를 첫 번째로 드렸고, 이제 얼마 전에 열다섯 번째 이렇게 송구영신 예배 드렸어요. 송구영신 예배 때마다 빠지지 않는 순서가 있죠. 촛불 점화. 이제 첫 해, 둘째 해 때는 여기서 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 위로 올라갔었는데, 어쨌든 이 촛불 점화가 있는데, 아, 이번에 좀 큰 펑크가 났어요. 촛불을 점화하려는데 라이터가 준비가 안 됐어요. 다른 건 임기응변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불을 만든다는 건 <laughs> 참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불가능하죠. 쉽지 않은 것보다도. 사실 어떻게 제가 부싯돌도 없고 또 라이터도 없잖아요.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담배 안 피니까 참 당황했어요. 열다섯 번 하는데 한 번도 이런 일이 없었거든요. 근데 의뢰 있는 줄 알았죠. 항상 있으니까, 항상 준비되어 있으니까, 그건 중요한 일이니까. 근데 이제 의뢰 있는 줄 알았는데 없었어요. 실수를 한 거죠. 실수를 한 건데, 자, 우리 삶이 항상 완벽하지를 않아요. 실수 없으세요? 우리 실수 없을 것 같은 권영달 집사님. 실수 안 하세요? 아, 많이 한다. 많이 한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조금 하시는 것 같아요. 다들 실수하시죠? 네, 다 끄덕끄덕 하시는데요. 물론 실수 안 하고 모든 게 깔끔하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사람 실수할 수가 있지요. 또 잘해보려고 너무 철저히 또 완벽주의를 추구하다가 한번 실수하면 완벽하게 실수합니다. 진짜 완벽주의에 젖어 있는 사람들 있죠. 그런 분들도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수할 때, 그런 분들이 실수할 때는 완벽하게 실수합니다. 완벽하게, 진짜 무섭게 무섭게 실수해요. 우리 인생에 다 허술합니다. 완벽한 것 같지만 허술하죠. 어떻게 동의하시는 건가요 지금? <laughs> 허술합니다. 아, 그런데 오늘 시인인 다윗은 내가 나의 완벽함에 완전함에 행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인지. 다윗을 여러분 보면 그게 완벽합니까? 아니죠. 알고 있죠, 다윗. 예, 알고 있죠. 얼마나 큰 실수합니까? 또 정말 기가 막힌 실수를 하잖아요. 사람 죽이기까지도 하고 이런 사람인데 완벽하게 또 실수를 해요. 그런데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여 싸우니, 아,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완전하게 행했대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인가 하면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일에 내 삶을 내어드렸사오니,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 외에는 이 땅에 완전하신 분이 안 계세요.
하나님 외에는 다 실수하는 존재고 다 빈틈이 있고 다 넘어지는 존재죠. 하나님만이 실수가 없으신 분이에요. 하나님만이 완전하신 분이세요. 하나님께서 계속 우리들에게 완전하라고 하세요. 명령을 하세요. 그래서 어, 예수님도 그 말씀을 인용하는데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에 너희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온전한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 이제 곧 아브라함으로 이름이 이제 바뀌어지는데 곧 또 아들을 낳게 되잖아요. 백 세 때. 그 일 년 전 구십구 세 때 하나님 이런 말씀하세요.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이 우리가 완전하기를 원하세요. 실수가 없기를 원하십니다, 사실. 그런데 우리가 실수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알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가 가능치도 않은 일을 명령하시는가? 왜 온전하라, 완전하라 이렇게 그런 말씀하시는가? 굉장히 이제 의문이 갑니다. 이건 뭔가 하면 우리 스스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는 거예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없는 존재인데 빛 앞에 서면 그 빛을 반사해서 우리가 빛이 되잖아요. 세상을 비칠 수 있는 거잖아요. 우리 스스로 안 돼요. 실수도 많고 넘어지기도 잘하고 막 갈고 닦아도 안 돼요. 우리 스스로가 발광체가 아니에요. 혹시 이 자리에 자체 발광하신 분 계세요? 아, 혹시 있나요? 없죠. 이게 불 꺼지면 다 캄캄할 거예요. 자체 발광 <laughs> 안 됩니다. 아무리 지금 얼굴들이 빛나셔도, 예, 눈부셔도, 아, 이쪽에 보니까 눈부시네요. 예, 빛이 있으니까 눈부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불 꺼지면 아무리 눈부셔도 어, 캄캄해요. 누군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 스스로 발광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의로워질 수가 없어요. 우리 스스로 완벽해질 수가 없어요. 그러나 어떻게 우리가 완전해질 수 있는가? 하나님의 빛 앞에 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빛 앞에. 그 방법밖에 다른 방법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빛이 들어오니까 얼굴도 빛나는 거고, 또 다이아몬드도 빛을 발한 거 아니에요? 이 빛 없으면 다이아몬드 그냥 돌멩이에요. 아무리 비싼 보석도 빛이 없으면 그냥 돌멩이라고요. 빛이 있으니까 비쳐서 반짝반짝 빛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참 빛이신 하나님이 없으면 우리는 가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흙으로 빚으셨어요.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거든요. 그래서 생령이 됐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숨, 이게 없으면 우리 흙일 뿐이에요. 우리 인간 흙이에요. 흙. 그리고 흙으로 돌아가요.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오니까 우리가 멋있는 거고 존귀한 자가 된 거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자가 된 거죠. 그래서 완전하라 또 온전하라 하는 것은 늘 하나님 앞에 행하라 하는 뜻이에요. 빛 앞에 행해라. 너의 약함과 나약함을 알고 너 스스로 빛을 발할 수 없는 존재인 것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내 앞에 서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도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에 말하는 거예요. 내 앞에서 행하라. 너가 나를 떠나서 너 주관대로 내 멋대로 하면 내 안에 누이라고 속이고 자꾸 비겁하게 그렇게 행할 수밖에 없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해야 된다. 날. 그거 아니에요? 아브라함도 실수하잖아요. 완벽합니까? 완전합니까? 넘어지죠. 그러나 항상 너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알고 나를 의지하라 하는 말씀이에요. 이게 이제 내 앞에서 행하라, 완전하라, 행하여 완전하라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우리가 이제 완벽해지기, 완전해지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스스로 완전해질 수 없어요. 그러나 완전함을 지향해야 돼요. 하나님을 닮아가야 돼요. 그런 과정에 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될 수 없죠. 아무리 갈고 닦아도 하나님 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바로 그런 의미에서 완전을 지향하라 하는 거예요. 지향하라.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가? 몇 가지 오늘 다윗이 응답한 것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좀 닮아갔으면 좋겠어요. 먼저 다윗은 진리 중에 거하려고 했습니다. 삼 절 볼까요? 함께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진리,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 보면 말씀의 사람들이에요.
항상 자기의 주관과 자기의 생각을 항상 비워요. 내려놓고 또 실수하지만 그때마다 아차, 잘못했구나, 하나님 죄송합니다 하고 회개하고 자기 자신을 비우고 말씀으로 돌아가요. 말씀으로. 말씀만이 흔들리지 않아요. 이 세상 모든 제도, 법도, 모든 주장 다 흔들려요. 또 조정되고 변화돼요. 말씀만이 영원해요. 말씀만이. 그래서 우리가 늘 진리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바로 이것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완전을 지향하는 삶이에요. 말씀 묵상하라. 말씀을 읽으셔라. 아, 이런 도전을 하는 것이 이것이에요. 말씀만이 우리를 순결케 하고 말씀만이 우리를 바르게 세워요. 올 한 해 더 말씀 앞에 가까이 갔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더 사랑하고 말씀 중심. 그 진리가 여러분 안에 있으면 그 진리 안에 자유함이 있어요. 좁은 길을 가더라도 기뻐요. 좁은 문을 들어가더라도 거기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허망한 사람과 악한 자들과 어울리지를 않아요. 사 절 말씀 계속해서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누구랑 함께 있느냐 따라서 내 삶이 그렇게 변해가요. 변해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지낸다, 함께 한다 하는 게 참 중요한데요. 여러분 지난번 수요기도 때도 같이 이런 이야기 나눴는데 여러분 좀 기분 나쁠지 모르지만 저 닮아가요. <laughs> 저 닮아가요. 이상민 집사님, 기분 나빠하지 말아요. 예. 같이 있다 보면 닮아가요. 저도 여러분 닮아갑니다. 닮아가요. 부부 서로 닮아가요. 언어 선택, 표정, 표현하는 거 은연중에 닮아가요. 같이 있다 보면 그렇게 돼요. 얼굴까지 닮아가는 경우 있어요. 우리 김영자 집사님, 우 집사님 굉장히 닮아가는데 기분 안 나쁘시죠? 예, 좋으시죠? 예. 같이 있으면 닮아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 앉느냐, 누구랑 함께 하느냐 참 중요한데, 물론 우리가 가서 그들을 변화시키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이끌어내고 하는 의미에서 그런 자리에 갈 수 있어요. 제가 그 고향 동문회에 한 사십 년 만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다 술판이더라고요.
한 몇 번 나갔는데, 그래서 목사인 네가 한번 따라주는 술 좀 마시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서 따라줬죠 뭐. 따라줘서 그거 소원이라는데. 그래서 술이 이만큼 취하니까 조금 버릇없이 행하더라고요. 마음대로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 차가 어디냐면 노래방. 노래방 가는데 막 부비고 난리예요. 어, 아, 정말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그 문화에. 예. 노래방 저 몇 번 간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죠. <laughs> 어쨌든 노래방 간다는 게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또 너무 어, 좀 나가는 그런 경우는 그런 자리를 좀, 좀 피하는 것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어느 자리에 있는가 하는 게 참 중요해요. 그런 자리에 가서 또 그들 위해서 축복하고 또 오랜만에 만났으니까 또 한번 포옹도 하고 하면 좋죠. 하고 어, 보니까 안수 집사도 있고 그러는데 술 고래더라고요. <laughs> 또 뭐 장로 이제 그 선거에 떨어졌다고 하는 친구도 있고, 어쨌든 권사님도 계시고. <laughs> 어, 그런데 참 좋죠. 서로 오랜만에 고향 친구들 만나고 좋고, 또 가서 어, 정말 나, 내가 목사인 걸 아니까 아, 또 궁금해한 건 물어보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에, 거기에 이제, 이제 휩쓸려 가고 잘못된 길로 이렇게 가고 하는 것을 하지 말라는 거지. 에, 또 어떤 전도의 선교의 목적으로 우리가 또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또 사랑을 나누는, 그동안에 또, 어, 어떤 소식을 나누는 그런 거에 얼마나 좋은 거예요. 여러분, 이제 어떤 세상의 가치관과 풍속을 따르는 자들, 또 악을 행하고 꾀하는 자들 있잖아요. 그런 자들과 함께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보면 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궤를 좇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자다. 그래서 우리가 앉을 자리 또 가야 할 자리 잘 분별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예, 하나님을 이제 닮아간다는 건 항상 분별하는 자리에 서라는 거죠. 항상 악을 꾀하는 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또 유혹이 있는 자, 나는 유혹에 강해 이런 사람 있나요? 피하세요. 유혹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 완전을 지향하는 사람은 예배의 자리를 기뻐해요. 오늘 말씀 육 절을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니며, 주의 제단에 두루 다닌다 하는 표현이 있고요. 팔 절 한번 다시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주의 계신 곳은 바로 성전을 의미하는 거예요. 성전, 예배의 자리. 이런 자리를 기뻐한대요. 여러분, 올해 이런 예배를 기뻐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요. 지금도 그렇지만, 지금도 여러분의 삶이 그렇지만 어, 이천이십 년 더 좀 예배가 회복되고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으면 좋겠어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시면서 기도하셨대요. 집에서 기도하시면 더 좋고, 아차 잊었구나 하며 오시면서, 운전하시면서 아니면 걸어오시면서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만나는 자리에 갑니다. 물론 어디나 하나님 계시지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갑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 꼭 만나고 기뻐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서 와보십시오. 짤막하게나마 그렇게 예배에 참석해 보십시오. 예배가 더 풍성한 그런 은혜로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아까 찬양도 했지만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 주의 궁정에서, 성전입니다. 궁정에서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어디 문지기로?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예배 드린 게 너무 좋다 이런 고백 아닙니까? 호화 막 궁궐에서 뭐 첫날을 사느니 그것보다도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는 게, 아니 거기 성전에 그냥 문지기로 있는 그것이 차라리 제게 더 좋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거 보니까 예배 사람입니다. 이 사람 예배 사람. 여러분, 예배가 즐거움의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막 억지가 아니고 막 부담이고 이게 아니고요. 우리 특히 이제 교역자들이나 예배를 여기서 이제 인도하고 또 찬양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어, 이 예배가 진짜 신령과 진정한 예배가 돼야 되는 짐이 되는 경우 있어요. 짐이. 그건 잘못된 거죠. 일주일 동안 잘 예배를 준비하고 그 일이 될 수 있어요. 설교도 좀 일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은혜도 받지만 설교 준비할 때. 그런데 주일에 설교할 때는 쉼이 돼야 돼요. 이게 일이, 나 일하고 있다. 목회자로서. 이건 틀린 거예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열심히 준비한 건 그거 일이 될 수 있어요. 뭐 즐거움도 될 수 있지만. 그러나 주일 예배 드릴 때 그 예배 시간은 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제가 늘 그렇게 저 자신에게도 기도합니다. 여러분도 봉사가 그래요. 여기서 이제 여러 예배를 위해서 애쓰고 막 관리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순서를 담당하고. 그게 짐이 돼서는 안 돼요. 준비할 때는 그게 어떻게 보면 일이 될 수 있을 수 있으나 예배 현장에는 쉼이 돼야 돼요. 하나님께 영광, 그게 기쁨, 이게 돼야 돼요. 이게 바른 예배예요. 이게 살아있는 예배예요. 이런 예배가 이천이십 년 새해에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신령과 진정, 하나님께 기쁨으로 드리는 예배가 회복되기를 바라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구체적인 그런 우리의 삶의 응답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증거하는 삶을 산다고 이 시인이 고백하는데요. 칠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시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올 우리 교회 표어가 뭔가요? 아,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예, 장막터를 넓혀라 하는 건데, 에, 바로 많은 영혼을 우리가 구원하는 일에 힘쓰고, 또 올해는 어, 이제 연말쯤 되면 일 년 후죠. 되면 우리 교회 십사 년 동안 사역해왔던 박혜경 전도사님 내보낼 거예요. 선교사로, 선교사로, 풀타임 선교사로. 참 아쉽죠. 지금부터 막 가슴이 아려오죠. 예, 굉장히 훌륭한 우리 사역자인데 그래도 정말 우리 식구를 보내자 이런 마음으로 우리 박혜경 전도사를 파송할 거예요. 좀 아쉽지만 예, 그런 비전을 우리 가지고 있고요. 또 우리 작년 성도 오백 명이 됐을 때 교회 하나 개척해보자 하는 그런 각오들을 우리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라고 저희들 믿고 있고요. 그래서 일 년 후 연말쯤에 좀 이런 개척위원회가 구성될 수 있도록 작년 등록 성도 오백 명 성취되기를 우리가 기도하면서 함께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입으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돼야 돼요. 전해져야 된다고요. 그래야지 듣고 올 거 아니에요. 그런 풍성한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를 들을 수 있기를, 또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인들이 될 수 있도록 나의 삶이 또 간증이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보는 복된 이천이십 년 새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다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가 완전을 지향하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우리 스스로 완벽해질 수가 없어요. 완전해질 수가 없어요. 실수 많고 또 완전하게 하려고 하다가 완벽하게 또 틀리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고. 그런데 완전하신 그 주님 앞에 행할 때, 빛 앞에 행할 때 우리의 약함과 나약함과 부족함을 늘 고백하고 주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씩 나갈 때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빛을 비춰주실 것입니다. 우리 많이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의 빛을 온 세상에 비치게 할 거예요. 달도 보면 울퉁불퉁해요. 아, 직접 가보진 않았지만 달 울퉁불퉁하고 뭐 산도 있고 그럴 거예요. 막 푹 패진 것도 있고, 지금 여기서 보면 동그랗게 보이지만, 그러나 태양 빛에 쓰면 빛이에요. 달빛 울퉁불퉁하지만 우리 실수 많고 많이 허물도 있지만 주님 앞에 서면 빛이에요. 완전하신 주님을 우리가 겸손하게 의지하면서 우리 빛을 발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